안녕하세요 여러분, 센터입니다. 어, 오늘 그 귀뚜라미 사러 쿠펫에 잠깐 들렀다가 어, 귀여운 개체들이 어, 보이길래 소개시켜 드리려고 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소개시켜 드릴 애들은 여기 픽시프록들, Pixie frog이라고 해서 아프리카, 어, 아프리카 bullfrog이라고도 불리우는 개체들인데요. 어, 많은 분들이 애완용으로 어, 키우시고 계시, 키우시고 계시는 그 어, 귀여운, 귀엽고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그런 이제 애완용 개구리입니다. 어, 케이알십이고요. 케이알십이는 이제 음, 국내에 아예 최초 자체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이렇게 많이 국내 샵에도 이렇게 풀릴 정도로 많이 번식이 된 적은 처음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귀여운 사이즈의 픽시프록을 본 거는 정말 처음이에요. 이제 막 꼬리 없, 뒷다리 나오고 꼬리 없어지고, 어, 이제 딱 이제 딱 이제 보기 좋은 이제 그런 개체들이라서 어, 얘네들 한번 먹이도 주고 얘네들에 대해서 소개도 시켜드릴 겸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일단 제가 이렇게 쿠펫, 쿠펫에서 이제 영상 찍는다고 하니까 이제 이렇게, 어, 먹이도 한번 줘보라고 이렇게 귀뚜라미도 좀 주셨는데요. 귀뚜라미도 주면서 한번 대, 어, 얘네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요? 어, 보자. 일단 보자. 얘네들이 지금 오늘 먹이를 많이 먹었대요. 근데 또 먹을지 안 먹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워낙에 얘네들 먹성이 좋은 애들이라서, 자, 한번 그냥 탈탈 조금, 조금씩 털어 넣어 볼게요. 먹었으면 좋겠지만, 아, 먹네요. 아, 바로바로 먹어주네요. 역시. 야. <laughs> 어, 아프리카 bullfrog, 이제 아프리카 황소개구리라고도 이러-, 이제 그렇게 말이 불리우는데, 다 크면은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물그릇보다, 이 손바닥만한 물그릇보다도 거의 배가 더 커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얘네들은 일단 습도가 아프리카에, 아프리카에 서식하긴 하지만 습도는 되게 높아야 돼요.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높아야 되고, 그리고 먹성은 이렇게 좋지만 입이 작아서 서로 동족포식은 거의 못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분양가는 지금 사만 원에 되게 저렴하게 잘 분양하고 있네요. 음, 얘네들 뭐, 어, 일단은 그 베이비 사이즈 때부터 해서 아성체 사이즈 때까지는 제가 알기로는, 음, 제가 정확한 정보를 드려야 되는 게 맞긴 맞지만, 어, 제가 알기로는 아성체 때까지는 그래도, 어, 그 단독 사육이 아닌 합사 사육도 가능하고요. 어, 물은 항상 이렇게 채워주든지 아니면은 물 사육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안 먹네. 음. 이제 그런 걸 아무튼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바닥재는 이렇게 꼭 에코 같은 거 사용 안 하시고 수건이나 아니면은 키친타올 같은 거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어, 거기에 항상 물이 마르지 않게 촉촉히 적셔 주셔야 되고, 그리고, 어, 약간 좀 더러운 부분이 있으면 항상 걷어내 주셔야 되고, 은근히, 어, 뭐야, 말하는 게 제가 많아서 까다롭기는 하겠지만 이렇게 먹성도 좋고 건강한 애들이라서 잘 큽니다. 어, 정말로 얘네들 나중에 다 크면은 이제 쥐도 먹고요. 어, 쥐가 거의 주식이 될 정도로 그렇게 되고, 미꾸라지를 이제 미꾸라지 같은 거 줘도 되고, 하지만 미꾸라지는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먹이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좀 중금속이 있기 때문에, 음, 중금속이 들어가 있는 걸로 유명한 이제 물고기이기 때문에 걔네들은 좀 별로 추천해드리고 싶지는 않고, 자, 그리고 옆에도 픽시프록 칸이니까 옆에도 픽시프록에게 먹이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일단 고, 자, 한번 열어보고, 열어볼까요? 자, 이렇게 귀엽게 잘 놀고 있는 개체들, 여기다가 먹이를 좀 이렇게 좀 뿌려 넣어주면은 또 미친듯이 먹, 먹으려고 달려 나오겠죠. 예, 이제 움직이는 거 보면서 달려가고, 달려가서 먹고, 아, 정말 이쁘네요. 어, 사실 이제 팩맨을, 팩맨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국내에도 양서류가 번식이 많이 되는 거 보면은 참 되게 신기하고, 어, 정말로 너무 우리나라 애완동물 시장 자체가 넓어지고 있다라는 게 느껴져요. 얼마 전에는 왜 홍덕표님이라고 해서 덕표님, 음, 개인적으로는 그냥 인사만 하고 지내는 사이인데 덕표님께서는 white tree frog을 또 번식도 하시고, 얼마 전에 진짜, 어, 다른 분들이 여기저기서 이제 팩맨도 직접 브리딩을 하시고 여러 가지 morph를, 이제는 이렇게 픽시까지, 아, 참 되게 어떻게 보면은 국내 시장에서 되게, 어, 좀 뜻깊은 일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어, 항상 그렇게 미국이나 캐나다 수입으로만 이제 받아서 키울 수밖에 없었던 이런 개체들을 이제 케이알십이로 더 건강하게 이제 그렇게 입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한번 접해 보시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진짜 토마토 프록 같이 더 이제 화려한, 화려한 애들도 좀 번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밀키 프록이라든지, 어, 토마토, 토마토 프록 이런 개체들은 또 제가 양서류 중에서 좋아하는 개체들이어서 좀 이제 걔네들도 많이 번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얘가 한번 밥을 먹으려고 이렇게 덤비는데 먹으려나요? 제가 한번 귀뚜라미를 좀 갖다 줘볼까요? 툭툭 건드려 볼게요. 아야, 이렇게 잘 먹습니다. 하, 정말 진짜 먹성 하나 진짜 끝내주죠. 여기 지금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귀뚜라미들 아마 지금부터 한 삼십 분 내로 다 없어질 것 같아요. 얘네들을 한번 이렇게 살짝 톡 치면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서 올라가. 아, 그치. 올라가서 먹어. <laughs> 귀여워. 진짜 바로 이제 꼬리 없어지고 이제 딱 뒷다리 나오고 나서부터 바로 꼬리가 없어진 그런 이제 귀여운 개구리. 어, 너무 귀여워가지고 하, 얘네들은 진짜 먹성이 너무 좋아서 왜 페이스북에 왜 그걸로도 유명했었죠. 그 뭐냐, 그 왜 핸드폰 게임에 벌레 나오는 거 그거 이제 보면은 계속 먹이 반응하는, 그 먹인 줄 알고 쫓아서 먹는 이제 그런 개구리로도 유명하고요. 어, 그리고 얘네들은 진짜 먹성이 워낙에 좋아서 김치도 먹는다라는 소문이 있을 정도. 어, 이제 올라갔네요. 음, 좀 빨리 가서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여러분, 오늘은 픽시프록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영상을 찍었고요. 어, 오늘 쿠펫에, 쿠펫에 와서 되게 좋은 영상 찍어가는 것 같아서 쿠펫 관계자분들에게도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나중에 또, 어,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뿅.